할렐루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모압 평지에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이 신명기의 말씀인데, 신명기라는 말은 마음에 새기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가 살아가는 날 동안에 마음에 새겨라. 흐르는 물에 떠내려가는 그런 말이 아니라 돌에 깊이 파여서 새겨진 말씀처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라. 앞으로는 그렇게 해라 라고 모세가 얘기하는 것인데, 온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기는 하지만은 칠 절 이하에 보면은 오늘은 특별히 특정 인물을 콕 집어서 너는 더욱 그리하여라 라고 얘기하는 인물이 있는데 바로 여호수아입니다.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이것이죠. 모세와 여호수아를 비교한다라는 것은 아, 이 때만 하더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어, 존재인 것이죠. 여호수아가 물론 강직하고 용감한 군인이기는 하였어도 지도자로서의 역량을 따질 때에 결코 모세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비유를 한다면 모세는 아마도 한 사십 년, 광야 사십 년 생활했으니까 사십 년 동안 교단에서 아이들을 가르친 베테랑 교사다. 모세를 그렇게 본다면 사십 년 동안 교단에 있었으면은 얼마나 능력자이겠습니까? 아이들 다룰 줄도 알고 위기를 넘어갈 줄도 알고. 그런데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과 같냐면은 신참내기 교생 선생님과 같아요. 모든 것이 부족하고 어색하고 연약하고 두렵고, 모세와 여호수아는 마치 그런 비유와 같은 것이죠. 그런 여호수아에게 이 요단강을 가운데 두고 저 멀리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것이 기쁘기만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분되고, 야, 이제 사십 년의 어려운 시간을 종식시키고 드디어 저 땅에 들어가는구나, 기쁘기만 했을까요? 한 번 더 생각하면 그렇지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광야 생활을 할 때에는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또 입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또 감싸주시고 그러는데, 이제 저 땅 들어가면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준비된 땅에 집 딱 장만해 놓고 보금자리 장만해 놓고 여기 입주하세요, 이게 아니잖아요. 이제 실질적으로 정복전쟁을 해요.
목숨을 걸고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그 땅이 자기들의 차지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긴장감이 그들 가운데 있을 것이며 불안감, 그런 두려움, 이런 게 있었겠죠. 누구보다도 여호수아는 그런 것이 있었을 것이요. 비장함도 있었을 것이요. 특히 이제 모세를 뒤이어서, 이제 모세의 시대는 끝났거든요. 모세를 뒤이어서 이제 너가 지도자다 라고 여호수아에게 얘기했는데 여호수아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그런 마음이 더 컸을 것이죠. 지금까지는 모세가 앞에서 다 해줬는데 그는 자기는 따라가면서 그 역할에 조금 숟가락만 얹으면 됐었는데 이제는 그 모세의 했던 것들을 여호수아가 다 해야 되는 거죠. 외롭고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죠. 계산해보니까 한 팔 년, 구 년 전, 전 정도에 제가, 아, 교회에 이제 청빙을 여기 받고서 이제 이곳저곳 그래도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리러 이제 명절 때 갈 때에 제가 처음 사역했던, 어, 교회에 가서 목사님을 만나 뵙고, 어, 얘기했던 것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 있어요. 아, 목사님이 축하한다, 아, 애썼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전 사역지, 그러니까 부교역자로 있었던 전 사역지에서 몇 년 사역했지? 그래서 딱 제가 십 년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래 했네. 그런데 앞으로는 담임 목사니까 앞으로는 담임 목사의 일 년은 부목사의 십 년과 같은 거다. 부목사 십 년 거기서 했는데 앞으로 만나야 될 일, 헤쳐나가야 될 일, 그 담임 목사의 일 년은 부목사 십 년 하는 것과 같아. 마음 단디 먹어라. 그렇게 얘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지도자는 이끌 때에 능력이 있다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마음 가운데는 항상 뭐가 있냐면은 두려움도 있고 불안함도 있고 특별히 외로움도 있고 그런 것이죠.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모르실까요? 잘 아세요. 꿰뚫고 보시는 거죠. 그런 여호수아를 향해서 약속을 주시고 내가 너를 굳건히 하겠다 말씀하시면서 주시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첫 번째 약속이 뭡니까? 여호와가 너보다 먼저 가신다라는 거예요. 삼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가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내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며칠 전에 이제 앞으로 이제 저희 이제 노회에서 우리가 강남 시찰인데, 아, 시찰에 이제 야외 모임이 있어요. 근데 거기 답사를 가야 될 사람이 필요한데 그 카톡방에 이제 사람을 이제 모집을 하는데, 물론 시찰위원들만 가는 것이지만 아무도 같이 가겠다고 그 서기 목사님이 글을 올려놨는데 아무도 같이 가고 동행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여기 윤 장로님도 그 방에 이제 멤버인데, 제가 사실 그런데 잘 안 가거든요. 근데 아무도 답변을 안 하고 있으니까 보고 있기에 되게 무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답사길에 제가 같이 올랐는데, 답사를 가면은 답사하는 사람이 뭘 해요? 선발대로 가가지고 어디를 앞으로 오는 사람들 어디 데리고 갈지, 뭘 보여줄지, 맛있는 거 뭘 먹여줄지, 장소를 탐색해야 되고 또 그 사람들한테 선물을 뭘 줘야 될지 뭐 이런 거를 고른단 말입니다. 아, 저는 못하겠어요. 결정장애. 요것도 좋은 것 같고 요것도 좋은 것 같고 이걸 하면 조금 더 좋은 것 같고, 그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먼저 선발대로 가서 답사를 한다는, 그전에는 그런 거 느낄 이유도 없죠. 왜냐하면 시간 돼서 딱 버스 타고 가가지고 내리면은 보여줄 대로 보러 가면 그거 가서 보고, 시간 돼서 먹으러 가면 먹으러 가고, 산책 코스 산책시켜주고, 커피 먹으라 그러면 커피 먹고, 그런 줄로만 알았어요. 그런데 제가 직접 당사자가 돼서 해보니까 답사하는 게 선발대로 가는 거에 참 쉽지 않구나. 그런데 그 어려운 과정 뒤에, 뒤에 오는 사람들은 뭐예요? 평안한 거예요. 그 답사한 사람들이 그런 애를 쓰고 수고한 내용을 모르는 거죠. 저도 깨닫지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뒤에 가는 사람은 편안한 거예요. 누군가가 가주면 그게 길이 되는 거죠. 처음에는 길이 없어서 발도 다치고 나무에 베이기도 하고, 그러면 누군가 먼저 가주면 그것이 길이 되어지고 나에게는 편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뭐 하신다 그래요? 먼저 가신다 그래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내가 너의 인생 답사 가준다 이거예요. 선발대로 가준다 이거예요. 미리 준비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늦게 깨달은 것처럼 언젠가도 우리 스스로, 아, 내 인생길을 내가 스스로 헤쳐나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답사자가 있었구나. 선발대가 있었구나. 그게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께서 내 인생에 선발대 되셨기 때문에 내 인생이 그냥 무난하게 헤쳐나온 줄 알았는데 그 은혜이고 그 능력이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느냐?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아브라함이 모리아 산에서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제물로 드리라고 할 때에 물론 하나님의 본심도 아니었고 하나님의 계획도 아니었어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자 하시는 거였죠. 그런데 그 아이를 믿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른 제물을 준비하고 계셨다. 그래서 이 여호와 이레라는 말은 계획하시는 하나님이라, 또 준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물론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이미 다 하실 것이다. 준비하시고 계실 것이다. 근데 우리는 아브라함의 믿음에 미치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깨닫고 알아야 될 것은 여호와 이레 된 하나님이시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계획하시고 또 인생의 선발대 되시어서 내 인생을 준비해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이 믿음 한 대로, 믿는 대로 채워지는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십니까? 두려워하거나 떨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그들 앞에서 떨지 말아라. 그들이라는 그 사람들은 항상 이스라엘보다, 여호수아가 적대해야 됐던 이스라엘보다도 항상 많았던 사람들이에요. 항상 강했던 사람들이에요. 막대기나 또 돌로 아니면은 다른 무기로 싸울 때 그들은 이미 청동으로 싸울 때 그들은 철기 문화를 가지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들은 항상 대하기에 힘들고 어렵고 높았고 많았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들 앞에서 너가 설지라도 두려워하거나 떨 필요 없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위로라는 게 있잖아요. 아, 괜찮아. 괜찮아. 다 지나가는 것이고 두려워하거나 떨 필요 없어. 근데 사람의 위로라는 것은 제가 장례식장에서 늘 하는 말이지만 사람의 말은 참 유한해요.
그게 진짜 위로가 될 수가 없죠. 더더군다나 아무런 나한테 영향력을 끼치지 않는 말이라고 생각할 때에는 그것이 허공에 맴도는 말과 같아요. 그런데 진짜 능력자가 그런 말을 해줄 때에는 좀 다른 것이죠. 얼마 전에 경찰 한 명이 인터뷰하는 것을 우연히 보게 됐는데 요즘 그 강력 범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예전 범죄자들 같지 않게 요즘의 범죄자들은 사용하는 무기도 또 더 험하고, 그러면 경찰들이 어, 우리나라 경-, 특히 우리나라 경찰들이 강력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어, 그들을 제압한다라는 것이 상당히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면이 있죠. 그런데 무섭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무섭다는 거예요. 경찰이지만 무섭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일이 그거 아니냐. 그나마, 그러면서 요 얘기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요즘은 뭐가 있어요? 범인들을 제압할 때 칼을 휘두르고 흉기를 휘두르는 범인들을 제압할 때 경찰들이 그 실탄을 쏘는 것은 어렵지만 테이저건이라는 걸 쏘잖아요. 그 권총처럼 생겨가지고 그 앞에 뾰족한 바늘침처럼, 저도 뭐 직접 보지는 않았지만 바늘침처럼 돼서 전류가 흘-, 흘러요. 탁 쏘면은 그것이 피부에 가서 딱 박힌대요. 박히면은 이제 전신마비, 근육이 마비가 와가지고 범죄자를 제압할 수 있으니까 든든하다는 거. 이런 것이 그나마 있기 때문에 든든할 수 있다는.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늦은 시간에 귀가를 하게 될 때에 그냥 맨몸으로 돌아오는 것보다도 뭐 가방이나 이런 데에 어 막 가스총이나 뭐 이런 거를 갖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없는 것보다 상당히 든든한 마음이 있겠죠. 무기가 있으면 그래요. 나를 지켜줄 어떠한 종류의 무기가 있으면은 호롤단신 나 혼자 있는 것보다도 든든한 마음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무작정 쩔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너에게 무기를 줄게. 그 무기가 너한테 있으니까 든든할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성도가 가지는 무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우리가 소유하는 무기가 뭘까요? 저는 이 말씀 속에서 함께 하심이라고 생각해요. 함께 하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자체가 우리의 무기인 거죠. 총을 가지고 있어서 든든할 수 있어요. 그런데 든든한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이 곁에 있는 것만큼 더 든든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말씀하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든든할 수 있는 거예요. 여행을 가더라도 그 여행지에 대해서 그 여행지의 외국어도 잘하고 또 숙소도 그 자리에서 뚝딱뚝딱 잘 잡고 어디에 가야 되는지 지도도 잘 보고 그러면은 뭐라 그래요? 야, 네가 나하고 함께 있어서 얼마나 든든한지 모른다.
그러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만큼 든든한 것이 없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서 뭐 하신다 그래요? 결코 너를 떠나지도 않고 너를 버리지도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미워서 우리를 떠나지도 않고 버리지도 않고 그렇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 민족적으로도 철없는 백성이잖아요. 늘 하나님을 배신하는 전문가. 그런데 미워요, 하나님도. 그 백성들이 미운 거예요. 받아들이기 힘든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떠나죠. 등 돌리고 떠나고 때로는 버리기도 하고. 근데 하나님께서 그 믿고 또 부족하다 할지라도 뭐라 그래요? 결코 내가 너를 떠나보내지 않고 너를 버리지 않겠다. 그리고 너와 함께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레미야애가 삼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늘 좋은 거 주시는 거 아니에요. 부모가 자식 봤을 때 이쁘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이뻐요. 그런데 매를 대지 않는 부분은 없어요. 자식을 키우면서 잘 되라고 그런 거죠. 걱정되니까 그런 거예요. 사랑하니까 그런 거예요. 매를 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매를 대실 때가 참 많아요. 우리를 아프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시련을 주실 때도 있어요. 뭐라 그래요? 그래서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때로는 회초리도 대고 시련도 주시지만 근심하게 하시지만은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을 따라 다시 긍휼히 여기셔서 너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내가 함께한다. 이거보다 더한 인생의 무기가 있느냐? 여호수아야, 너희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용기를 가지라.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에 더욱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칠 년 끝 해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라고 말씀합니다. 언제요? 면제년의 초막절에 너희가 모일 때에, 특별한 절기 때에 하나님께서 모이라고 하셨는데 이번에 모임의 목적은 언제냐? 매 칠 년 끝, 그러니까 안식년. 여기서는 뭐라고 그것을 얘기하냐면은 면제년의 초막절에 이렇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면제년이 뭐예요? 칠 년 끝에 빚을, 빚을 탕감해 주는 거예요.
천만 원을 빌렸어요. 오백만 원을 빌렸어요. 그런데 하루 먹고 살기도 힘들어요. 언제 그것을 일 년에 오백만 원 모으기도 일반 사람들은 쉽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못 갚을 때에 뭐가 들어와요? 계속 빚 독촉이 들어오고 전화가 오고 그러면은 사람이 뼈가 말라가는 거죠. 자꾸만 전화 소리 들려도 두렵고 힘든 것이죠. 그런데 면제년이라는 것이 있어요. 특정한 경우에는 모든 경우에 빚을 다 탕감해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은 사회가 존속될 수가 없죠. 그리고 뭐 그거를 악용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특정한 경우에는 빚을 탕감해 주기도 하고 뭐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빚을 독촉하지 말라 이거예요. 갚아야 된다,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지 마라. 언제? 매 칠 년에, 칠 년째에 안식년에 그것을 뭐라고 부르면서 면제년이라고 부르면서 그때에는 돈 갚으라고 얘기하지 말아요. 당장 해내라 이렇게 얘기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법으로 딱 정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빚을 진 사람 입장에서는 그 면제년이 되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이제 한숨 돌리겠구나. 이제 살겠구나. 위로를 받는 거예요. 한숨 돌리면서 위기의 시간을 매 칠 년 끝에 넘기면서 다시 힘을 받고 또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또 그리고 언제 모이라고 합니까? 절기 중에 초막절에라고 얘기해요. 초막절에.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광야 생활할 때 어디에 머물러요? 길바닥에서 그냥 잘 수 없잖아요. 간단하게 이동할 수 있을 정도로 장막 혹은 초막을 짓고서 생활을 했잖아요. 그 초막 생활이라는 것은 마치 월세살이와 같은 거예요. 언제 떠날지 모르고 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초막절이라는 것은 늘 불안한 것이죠. 그런데 그 초막절을 뭐라고도 불렀어요? 초막절, 장막절 혹은 수장절 이렇게 불렀거든요. 같은 의미의 말이에요. 근데 초막절이 수장절이기도 한데 수장이라는 말이 숫자는 한자로 거둘 숫자를 써요. 그리고 장자는 저장하다. 그래서 광야 생활을 할 때에는 내일이면 초막을 걷고서 가야 되는데 언제 농사를 짓고 언제 곡식을 거두고 그래요. 근데 그 땅에 가면은 뭐예요? 창고도 짓고 곡식을 거두어 드리기도 하고 장, 저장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수장절이라고 하는 의미는 불안함이 아니에요. 수장절은 뭐예요? 풍요를 의미하는 거예요. 안정과 풍요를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초막생활의 불안함에서 이제는 그 땅으로 들어가서 풍요를 경험할 때에 이런 말이에요. 다시 돌아가서 언제의 면제년의 초막절에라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언제냐? 너희의 인생의 위기를 넘기고 한숨 돌리게 되어질 때에 그리고 너희가 없이 살다가 풍요를 경험하게 될 때에 라는 이 두 가지 의미를 각자 가지고 있는 거예요. 면제년과 수장절이라는 것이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을 살면서 야, 이제 한숨 돌리게 됐다. 이 위기 이제 넘기게 됐구나. 그렇게 말할 때에, 그러면서 너희의 창고가 커지고 하나님께서 풍요를 너희에게 주실 때에 이 두 가지의 삶의 경험이 경험되어지면 사람들이 뭐 해요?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단을 쌓고 제사를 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한숨 돌리게 되어지고 풍요를 경험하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떠나요. 이것이 인간의 연약함이에요. 부족함이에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알기 때문에 너희야 뭐 하라고요? 면제년 초막절에 너희가 한숨 돌리게 되어지고 풍요를 경험하게 될 때에 뭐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율법을 낭독해라. 다른 말로 얘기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라 라는 거예요. 지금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편하게 듣기도 하고 자주 접할 수도 있고, 그 당시에 사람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쉽게 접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접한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을 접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한숨 돌리게 되어서 내가 헤치고 나온 길처럼 여호와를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할 때에 너희에게 어떤 결과가 있을 것이냐? 먼저 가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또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며 그 말씀을 너희의 가슴속에 새길 때에 너희의 인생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앞전에 얘기하는 삼십 장의 내용이에요. 삼십 장에서 삼십일 장으로 연결되어지면서 내려가는데, 삼십 장을 전반적으로 봤을 때에 삼십 장에 흐르는 핵심 단어가 뭐냐 하면은 다시예요. 다시. 삼십 장을 쭉 둘러보면은 반복되어지는 단어가 하나 있어요. 오 절에, 팔 절에, 십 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다시라는 말이에요. 너희가 하나님 앞에서 그 약속을 받고 이루어지는 삶의 결과는 다시다 이런 말이에요. 다시. 오 절 말씀 특히 이렇습니다. 말씀을 보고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너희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인생의 위기에서 한숨 돌리고 여호와를 기억할 때에 그런 삶을 너희가 산다면 너희의 조상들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고 그들이 한때 잃어버렸던 땅을 다시 차지하게 하실 것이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앞에 정리한 것처럼 더해지는 삶이다. 우리의 삶이 차곡차곡 더해지는 삶이다. 없어지고 잃어버리는 삶이 아니라 하나씩 더해지는 삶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여호수아는 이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호수아가 두렵고 떨리고 외롭고 이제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 주시는 약속을 끝까지 붙잡았어요. 그리고 끝내 정복전쟁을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세 가지의 말씀을 이 아침에 우리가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의 불안한, 불안한 우리의 인생길 먼저 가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계획해 주실 것이다. 준비해 주실 것이다. 아브라함의 믿음에 미치지는 못하지만 아브라함은 확실한 믿음이 있었거든요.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실 거야. 내 이삭의 몸에 칼을 대지 않게 하나님께서 뭔가를 준비해 주실 그런 믿음이 있었어요. 우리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에 천분의 일, 만분의 일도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계획하시고 준비하셔서 내 인생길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야 라는 믿음을 우리가 첫 번째로 가져야 될 것이고, 두 번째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에 늘 든든한 무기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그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버리거나 떠나지 않는다 라는 믿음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인생의 면제년에, 면제년은 뭐라 그랬어요? 한숨 돌리고 위기를 겪, 넘어가게 되었을 때라고 그랬죠. 수장절은 더 많은 것을 경험하게 될 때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더욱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에게 다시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이 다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고 다시 고쳐지고 깨어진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시 회복하고 어제의 일상이 오늘 주어지지 않는데 사람들은 그것이 아픔이거든요. 근데 그 일상도 하나님께서 다시 우리에게 선물로 허락해 주시고, 그래서 내일이면 새로운 모습으로 든든히 서갈 수 있는 여러분들의 한 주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 스스로 다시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도 남아있는 힘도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랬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니다, 내가 너희보다 먼저 가서 준비할 것이고 함께하며 너를 결코 떠나거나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나를 기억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여호수아가 못 박듯이 마음에 새긴 것처럼 우리도 살면서 그 말씀을 우리의 삶에 못 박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늘 새롭게 다시 회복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